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재건축 추진단지가 조합 설립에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. 올해까지 조합 설립을 마쳐야 2년 실거주 요건을 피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사업 추진 기대감도 높아지며 재건축 단지들의 관심도 함께 커지는 분위기입니다. 설석용 기자입니다.
서울 재건축 시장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한국부동산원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조사 통계에 따르면 20년 이상 된 서울 노후 아파트는 올 들어 지난주까지 1.27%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5년 미만의 신축 아파트 상승률보다 1.8배 높은 수준입니다. 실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 지난 5일 압구정동 현대 7차 245.2제곱미터는 80억 원에 거래됐습니다. 6개월 전보다 13억 원이나 뛴 겁니다. 이달 초 30억 원 중후반대였던 현대 1, 2차 아파트 전용 131제곱미터 호가가 40억 원을 돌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압구정 현대아파트 조합 설립이 임박한 것으로 알려져 최근 관심이 더 커진 것이란 분위기입니다.
설립 신청 중에 있어서 시일 내에 아마 조합 설립될 겁니다. 아마 빠르면 이번 주 내에 날 거예요, 승인이. 호가는 계속 그 강세로 나와요, 지금. 분위기 자체는 어쨌든 뭐 이렇게 강세 분위기예요. 하락할 그런 분위기는 아니거든요.
서울 강남과 목동, 상계동, 경기도 과천 등 재건축 단지들도 조합원의 2년 실거주 의무사항이 적용되기 전이라 문의가 활발해진 모습입니다. 여기에 부동산 규제 완화 추진 방침을 밝힌 오세훈 서울시장의 취임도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. 정부와 국회, 서울시의회 등 오 시장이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수요자들의 재건축 시장에 대한 관심은 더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서울경제TV 설석용입니다.